이것도 외워야 되는데 세 직선이 일직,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으면 오!
기울기가 같다.
이거잖아.
네.
그러면 에이비의 기울기와 비씨가 같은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어때야 돼요?
가요.
같아요. 그러니까 두 점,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게 아니라 세 개 중 두 개씩 묶어서 기울기를 만들어서 그 기울기가 같다를 이용해서 푸는 게 쉬워요. 알겠나? 에이비 가지고 기울기 만들면 케이 마이너스 육분의 케이 마이너스 팔, 비씨 가지고 기울기 만들면 이분의 케이 플러스 일. 얘네들이 어떻다? 같다. 됐니? 이 케이 마이너스 십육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크로스로 곱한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플러스 십은 영. 인수분해하면 이하고 오가 나오겠죠? 근데 케이 값의 합, 그러면 칠이 답이죠. 됐어? 자, 하나 더. 팔이구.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한 점에서 만난다.
한, 한 직선.
모두 평행.
그 다음에 모두 평행하다. 맞아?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려면 세 점이 일치해야 돼. 말이 안 되죠? 얘는 왜냐면 직선으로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점으로 나오다 보니까. 맞아? 그래서 삼각형을 이루지 않으려면 에이비의 기울기와 비씨의 기울기가 어떠면 될까요? 그치, 비씨의 기울기가 같으면 됩니다. 또는요, 에이비의 기울기와 에이씨의 기울기가 같아도 되겠죠. 기울기가 따로따로니까. 알겠나? 그래서 요렇게 한번 푸시고 요렇게 한번 푸셔서 A 값이 다르게 나올 거고 그걸 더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에이비의 기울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육, 비씨의 기울기 이 에이 더하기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육, 얘가 어떻다? 같다. 어후. 십이 에이 더하기 십이는 육 에이 제곱 구 에이 마이너스 육과 같다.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 일, 삼, 이에 빼기 맞아요? 이 에이 더하기 삼, 뭐 여기서 a 값이 두 개가 나오냐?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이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 거 기울기 에이비는 똑같죠? 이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육. 그 다음에 비씨는, 아, 에이씨구나. A와 C. A와 C는 삼분의 삼에이. 둘이 같다. 열, 이거 삼, 삼 약분될 수 있네요. 육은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 어? 똑같은 것 같은데? 식이 똑같이 나오네요. 맞아요? 하나 더 있긴 하거든요. 비씨와 에이씨. 근데 그것도 식 똑같이 나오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답인 것 같아요. 알았나?
네.
음.